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분은 한 2, 3천 투자해서 2배 이상을 바로 수익 실현을 해요.
실제적으로 노후에 필요한 돈은 한 최소 얼마는 있어야 된다 이런 게 있을까요?
제가 신문을 봤는데 보통 이제 2인 아이들 다 키우고 두 분이서 사실 때는 이제 최저 생계비 정도로 생각하는 게 한 200만 원 정도.
음.
요즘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어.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조금 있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한 300만 원. 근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해외여행도 다니고 좀 문화생활도 하려면 사실 500만 원 정도는 필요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은퇴를 만약에 60살에 한다고 하면 우리 100세 시대잖아요.
음. 네.
100세까지 사실 것 같아요?
110세까지 살 예정입니다.
전 120세까지 살 것 같아요.
<laughs>
요즘 은행에 가보면 보험 상품이 110세, 120세 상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음.
그 말은 뭐냐면 이제는 이제 100세가 기본이 된 것 같아요. 저희 세대는. 그래서 60에 은퇴를 해도 40년을 더 살아야 되잖아요.
아.
그러면은 최저생활비 200만 원만 해도 200만 원 곱하기 40년 하면 약 10억이에요.
아.
9억 6천.
아, 네.
물가가 오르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음.
그리고 이제 300만 원 정도 돼야 조금 생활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한 14억에서 15억 정도가 필요하죠.
아.
근데 물가가 오르지 않은 전제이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2배 이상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최소.
음.
그래서 이제는 은퇴를 예전에는 저희 선배들 보면 은행에 예금을 해두면 예금금리가 막 6%, 7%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은퇴 준비에 대한 사고방식이 은행에 돈 넣고 이자로 먹고 산다 이거였는데 이게 이제 완전히 깨졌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뭔가 내가 계속 노동을 하든가 아니면 가치를 창출해내지 않거나 또 투자 활동을 계속하지 않으면 일반적인 급여 소득자는 새끼를 안전하게 먹으면서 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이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 그냥 최저 생계비만 해도 앞으로 40년을 살아간다고 했을 때 60세 은퇴하고 그래도 한 10억 이상의 돈이 필요한 상황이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것도 즐길 수 있는 금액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물가 상승률도 고려하지 않았을 때요. 네.
그렇다면 지금 단희쌤님 같은 경우는 현재 은퇴 자금을 어떤 걸로 준비를 하셨나요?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했었잖아요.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 보면 그 왼쪽 영역이 E하고 S 영역, employee, 그러니까 고용자, 직장인이죠.
음.
그 다음에 S는 자영업자.
음.
이 영역에서 오른쪽으로 넘어오라고 했어요.
어.
비즈니스와 invest, 그러니까 사업과 투자.
음.
저도 자영업도 해보고 직장 생활도 해봤죠. 근데 시뮬레이션 해보면 백날을 해도 안 돼요. 저희가 상담 오시는 분들이 뭐 대기업 임원 출신도 있고 하시는데 그분들 중에서도 노후 준비가 제대로 된 분이 별로 없어요.
어.
이제 은퇴 시점에 우리가 가령 은퇴 전에 그 오른쪽으로 넘어와야 되죠. 사업과 투자.
투자.
네. 이제 직장인들 입장에서는 내가 무슨 사업이야, 내가 무슨 투자야 라고 하는데, 요즘은 투자가 그래도 일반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이제 붐이 아니라 좀 일반화된 것 같아요.
맞아요.
관심을 가지면 뭐 유튜브도 있고 여기 월급쟁이부자들 채널 보면 좋은 정보 많이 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투자는 할 수 있죠. 물론 이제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적은 돈으로도 할 수 있는 영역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투자는 내가 공부를 통해서 조금 일찍 꾸준히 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비즈니스, 사업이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고, 저 유튜브 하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서 만약 당신에게 1년 동안 365일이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저 북한산을 올라갔다 내려오면 무지하게 힘들 거 아니에요. 한번 갔다 오면 한 6시간 걸릴 텐데, 그거를 비가 오나 눈이 오냐 365일 하면 당신에게 죽을 때까지 월 300을 주겠다라고 하면 웬만한 사람 다 할 거예요.
네. 할 것 같아요.
포기하지 않고.
네.
그런데 유튜브를 매일 영상 하나씩 올리세요 하면 할 수 있는 사람이 1000에 한 명도 안 되더라고요. 시도도 안 하고.
아.
유튜브는 그런 것 같아요. 물론 내가 1년 동안 한다고 해서 뭐 구독자가 많아진다는 보장은 없지만 분명한 건 늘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많은 중년들한테 유튜브를 하라고 말씀드리는데 매일 하나씩 올렸던 분들은 예외 없이 월 200만 원 이상은 다 만들어내고 있어요.
오.
그러면 내가 들어간 돈 없이, 물론 내 노력은 들어가죠. 이 사업은 거창할 게 아니라 1인 사업도 하나 한 거죠. 그래서 내가 블로그를 아니면 글을 쓴다든가 책을 낸다든가 그래서 강의를 한다든가 뭐 유튜브를 매일 한다든가 뭐 스마트폰만 있으면 하니까요. 그래서 비즈니스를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 컨텐츠를 세상에 출력하는 거. 그러니까 지식의 수용자가 아니라 공급자. 책을 내고 브런치에 글을 올리고 블로그에 글을 올리고 유튜브에 영상 올리고 그러다 보면 또 이렇게 월부연에서 저를 또 불러주셨잖아요. 제가 그렇지 않으면 저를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죠? 유튜브 하고 또 책 내서 이렇게 불러주신 거죠. 이런 기회들이 많이 온다는 거죠.
어.
실제로 제가 부동산 강의 했을 때 오셨던 남자분이 있는데 평생을 직장 사무직으로 있었죠. 부동산 투자 해보셨어요? 아니, 전혀 안 해봤대요. 그러면 솔직히 나이 들어서는 50 넘어서는 재취업도 힘들고 할 수 있는 영역이 별로 없으니 저처럼 부동산 쪽으로 한번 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그분이 그거 한 지 1년 만에 책을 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강의를 하고 열심히 하고 지금 또 돈도 굉장히 많이 벌었죠.
아.
제가 그분을 보면서 그분이 뭐 특별한 능력자도 아닌데 물론 무지하게 열심히 했죠. 부동산은 전문가로 내가 밥벌이를 하는 거 충분히 1년, 2년 내에도 가능하다는 거를 그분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봤어요.
음. 그렇다면 현재 지금 단희쌤님의 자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뭐 이제 부채도 있고 이제 부동산 자산 또 제가 하는 플랫폼 있잖아요.
음. 음. 아.
그 두 개를 합치면 100억 원 정도 넘는 것 같아요. 네.
와.
네.
그럼 상당히 그럼 그 비중에서 그럼 가장 많이 차지하는 거는 부동산.
아직은 부동산이죠.
아, 부동산을 선택하신 혹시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이제 자영업도 해보고 도곡동에서 치킨점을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예전에 한 마리도 못 팔았어요.
자영업은 참 힘들다는 거예요.
아.
통제 가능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시장에서.
음.
그리고 직장인들도 내가 아무리 고액 연봉을 받는다고 해도 1억 연봉 받는 분들이 월 소득이 세금 떼고 나면 700만 원이 안 돼요. 또 연봉이 1억 정도 되시면 좋은 차 끌어요. 또 문화생활 많이 하시고 저축 못 해요. <laughs> 근데 이제 부동산은 이제 쉬운 투자 말고 내가 좀 노력을 통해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면 내 돈을 통해서 2배, 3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음. 오.
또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부동산 투자 방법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했던 이유는 통제 가능하고 예측 가능해서 그렇습니다.
음.
아파트를 투자해서 뭐 재개발, 재건축, 뭐 분양권을 투자해서 이게 1년 뒤에, 2년 뒤에 얼마가 오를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반대로. 그죠?
그죠.
하락기에는.
음.
근데 부동산 투자 중에서도 리모델링이나 신축이나 뭐 일부 수익형 부동산 이런 것들은 그냥 사서 되파는 게 아니라 부가가치를 만들어서 되팔게 되면 내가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 기간 동안에 얼마를 벌 수 있다는 것들이 대략 한 오차율 10% 범위 내에서 정해져요.
음.
그래서 제가 부동산을 이제 많이 선택을 하고 이쪽에 집중을 했던 겁니다.
어. 어.
예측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또 어느 정도 통제 가능하다는 거.
어.
그래서 부동산을 좀 집중해서 했습니다. 신축도 많이 했고 또 사서 리모델링 해서 되파는 것도 했고 4, 5년 전에는 지식산업센터 해서 또 좀 재미를 봤죠.
아.
분명히 이 시장을 관심을 가지고 계속 보면 타이밍을 찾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정확하지 않지만 대략 무릎 정도는. 그리고 이게 어깨라는 것도 계속 관심 갖고 있으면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치고 빠지길 잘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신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거를 또 어떻게 땅을 매입하고 건물을 짓고 이러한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부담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우리가 소형 신축 사업을 지금도 많이 하고 있는데 세 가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지식, 그 다음에 목돈.
음.
돈이 좀 필요하잖아요. 진입장벽이 있어요. 이건 공부하기도 조금만 어렵고 또 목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필요한 게 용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신축 사업은 대출을 많이 받아서 하는데 일반인들이 완벽한 지식이 있고 목돈이 있어도 내 목돈이 이제 10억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거 20억 대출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못해요.
네.
어떻게 20억을, 저도 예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은행 돈 쓰면 큰일 날 줄 알았거든요.
두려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대부분 분들이 여기서 또 막히죠. 또 목돈 마련 못해서 또 막히고 또 지식을 쌓으려는 시도조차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40대 직장인인데 저랑 만난 건 5년 전이었는데 부동산 완전히 생초짜, 제로였어요. 그런데 이분이 4년 전부터 이 신축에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셨는데 3억 8천 갖고 시작하셨거든요.
지금 자산이 한 40억 정도 돼요. 순자산이, 자본이. 네.
순자산이.
그걸로 거의 4년 만에 10배를 늘리셨어요.
자영업도 해보셨고 또 월급쟁이도 해보셨는데 그중에서 그래도 리모델링 같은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함으로써 오히려 자산을 좀 더 키울 수 있었다고 말씀해 주신 것 같고, 보통 이제 노후 대비라고 하면 이런 것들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네. 네. 네.
따박따박.
따박따박. 네.
따박따박 월세 들어오는 거 이런 것도 이제 또 되게 상당히 좋아하시는데 50대에 이런 월세 투자 어떻게 보시나요?
네. 좋죠. 이제 은퇴 시점에서는 내 돈을 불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그걸 원하지만 현실은 매달 생활비거든요. 그래서 은퇴 시점에 그 현금 흐름을 만들려고 무단히 노력을 하죠. 그래서 이제 상가 같은 경우는 은퇴자들이, 직장인들이 가장 선호했던 상품이죠. 그냥 월세 나오는 상품 하면 그냥 바로 생각나는 게 상가였어요.
네.
그러니까 한 10년 전만 해도 상가 서울 도심에 있는 것들이 투자 수익률이 한 적게는 5%에서 한 8%까지 있었어요. 꽤 괜찮았습니다.
오, 오.
근데 지금은 1층 상가 수익률이 3% 넘어가는 게 거의 없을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꼬마 빌딩 붐도 한참 많이 불렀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서울 도심에서 꼬마 빌딩 알아보시면 3% 넘어가는 게 별로 없죠. 근데 지금 금리는 4%, 5%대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대출이 지렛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률이 너무 저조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지식산업센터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꽤 괜찮은 상품이었거든요. 대출도 많이 나오고 금리도 저리였기 때문에 잘하면 한 5년 전만 해도 10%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었어요. 지금은 4% 만들기도 좀 버거워요. 서울에서는. 그러면 뭐 상가, 사무실 종류인 지산, 또 뭐 꼬마 빌딩, 원룸 이런 것들도 이제 수익률이 이렇게 많이 안 좋아지고 있는데, 그러면 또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제 오피스텔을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요즘 많이 또 분양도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네. 이 역시도 이제 단점이 원룸형 오피스텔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수익률이 이것도 역시 요즘엔 4% 넘어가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물가 상승률이라는 게 있는데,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서울 수도권에 있는 오피스텔들이 가격 상승률이 인플레 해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못하는 것들도 많이 있다는 거죠. 물론 잘 찾아보면 오피스텔도 당연히 좋은 게 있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분양받아서 하는 것들은 수익률을 반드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월세가 올라가지 않으면 가격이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수요 공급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지역. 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어요. 보통 1층하고 맨 위층이 가격이 좀 싸요.
근데 임대료는 거의 같거든요.
음.
그러면 굳이 뭐 로얄층을 선호하기보다는 수익률만 봐서 1층이나 최상층을 또 고려하는 것도 전 좋은 방법이라고 봐요.
그러면 1층이랑 이제 탑층 같은 경우는 싸긴 하지만 그러면 추후에 매도할 때 환금성이 좀 어렵지 않을까요?
음, 음, 네. 파는 타임이 중간층 한 2개월 걸린다. 그럼 이거 한 1개월 정도, 3개월 정도?
음.
분명한 건 팔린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그렇게 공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은퇴자들 입장에서는 그냥 편안한 방법으로 월세 나오는 흐름을 만드는 것은 참 어려워졌다라는 게 현실이죠.
음.
예를 들어서 지금 4% 생각하면 내가 10억 갖고 있으면 연 4천만 원이니까 12개월로 나누면 한 300만 원 좀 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0억은 있어야 300만 원 정도의 현금을 만들 수 있는 건데 10억 현금 갖고 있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오. 음. 음. 음.
참 힘든 상황입니다. 지금 은퇴자들이 현금으로 만들어가는 과정들이요. 네.
상가나 오피스텔 이런 부분이 수익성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또 기회로 볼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지만 또 이외에 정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또 부동산 투자를 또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렇죠. 네.
근데 그 부분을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래요. 예, 뭐 토지 투자를 이제 중장기로 보통 보잖아요. 그래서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은퇴 시점에 현금 흐름을 토지로 만들기는 힘들잖아요.
네네.
근데 또 거기에 투자해서 묶어두는 분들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토지. 또 제가 유튜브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요즘도 뭐 수익형 호텔이라 그런 거 요즘도 이렇게 많이 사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뭐 레지던스, 뭐 수익률 뭐 10% 보장하는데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일단 보장자 들어가면 하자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laughs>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아.
그죠? 그래서 이제 너무 고수익률을 일단 의심하자는 거죠. 그런 게 있으면 벌써 다 동이 났죠. 이렇게 신문에 광고 안 해도 그런 건 이미 다 끝나요.
그렇죠. 자기 엄마 주고 자기 동생 주고.
그렇죠. 네.
<laughs>
그걸 왜 남한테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건 없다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분양상가.
음.
대체로 상가들이 분양가보다 대부분 많이 떨어져 있어요.
왜 그런 거죠?
이제 세상이 바뀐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불과 한 5년 전만 해도 저의 구매 패턴을 보면 한 80%는 오프라인에서 샀어요.
음.
지금은요, 99%를 스마트폰으로 구입을 합니다. 스마트 쇼핑 버튼을 딱 누르면 최저가 검색이 바로 찍혀요.
아, 네.
그럼 거기서 바로 사는 거예요. 여기서 보고 여기 사고. 그래서 이제 오프라인 매장은 그냥 전시장이 돼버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또 코로나 이후로 40, 50대, 60대들의 온라인 구매 사용률이 20, 30대보다 3, 4배 이상 더 높아져 가고 있어요.
음. 아.
이런 것들이 이제 상가의 위험이죠.
음.
상가는 분양가는 계속 높아지는데 상가에서 매출이 안 나오는 거죠. 대부분의 업종들이.
음. 음.
결국 상가는 수익률이 가격을 결정하는데 오히려 지금 임대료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아.
그래서 지금 상가 시장은 꽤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laughs> 우리 항상 발상을 좀 바꿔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상황이 이러다 보니 1층 상가는 그래도 이제 꾸역꾸역 버텨내시는데 공실이 생기는 뭐 지하 상가나 위에 상가들은 본인이 분양가보다 막 진짜 막 반가격 그 이하에 막 나오는 떨이 물건들이 많이 있어요.
아유, 아우,
제가 아시는 분은 진짜 반의 반의 가격으로 떨이로 나오는 상가들이 있어요. 특히 지하 상가 같은 경우. 그러면 이게 2억짜리였는데 한 2, 3천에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그분도 갖고 있으면 공실이고, 그럼 공실이면 관리비 내야 되죠. 계속 임차인이 안 들어오니까 두려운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냥 갖고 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니까 그냥 떨이로 팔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아, 아,
그러면 그걸 사서 거기다 이제 임차인을 적절하게 넣어서, 이런 것들은 물론 다 이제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분은 한 2, 3천 투자해서 2배 이상을 바로 수익 실현을 해요. 오히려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는 위기지만 이렇게 또 나오는 물건을 부가가치를 만들어서 되팔게 되면 이게 또 기회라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은 이제는 부가가치를 내가 만들지 못하면 원하는 수익률을 만들어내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왜냐하면 사람들이 너무나 다 똑똑해졌어요. 스마트해졌다는 거죠, 전반적으로.
아. 그리고 요즘 또 지역주택 같은 경우도 관심을 있어 하긴 하거든요.
네.
제 주변에 전화를 받고 지주택을 산 분이 계세요.
네.
그래서 저보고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laughs>
물론 이제 지주택을 보면 제가 얼마 전에 신문에서 봤는데 지주택이 끝까지 완료되는 비율이 20%도 채 안 되는 걸로 나왔대요. 18%인가? 일단 진행이 돼도 너무 돈이 오랫동안 묶이고 그동안 이제 마음고생을 또 많이 하죠. 그리고 완성이 돼도 또 추가 분담금 때문에 소송이 이루어지는 사례들도 많이 봤고, 얼마 전에 오셨던 분도 지주택을 그렇게 하지 말라는데 또 했는데 계약금을 이제 낸 거예요. 그래서 딱 봤더니 여기는 지주택이 들어올 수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계신 데서 바로 구청에 전화해서 담당자한테 여기 주택 조합이 생긴다는데 여기 올라갈 수 있는 자리예요? 아니 무슨 말이에요? 여기는 안 돼요.
헉, 어머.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지주택은 뭐 20% 확률로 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일반인들이. 기본적으로 모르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laughs>
근데 대부분은 또 이제 그 20%가 성공을 하니까 왠지 내가 하는 것도 성공을 할 거야라는 이런 또 희망과 기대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지고 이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그냥 그런 경우는 접근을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확률 80%짜리도 많이 있는데요. 뭐 100%짜리도 있고 그쪽을 해야죠.
맞습니다. 투자 방법이 나쁘다가 아니라 그 은퇴자분들한테는 적절하지 않은 투자 방법이다라고 말씀하신 게 토지, 그리고 분양형 상가, 그리고 이제 수익형 호텔, 분양 호텔 이런 거, 그리고 지역주택 조합 이런 부분들은 특히 은퇴자분들한테는 좀 피해야 할 그런 부동산 투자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상가. 상가. 네. 분양형 상가. 네. 네. 이상한 것들 있잖아요. 네. 네. 주택. 네.
그럼 그런 지주택 사례 말고 5060 그런 세대분들이 재테크를 잘못해가지고 상당히 어려워하는 그런 사례가 혹시 있으셨나요?
있죠. 이제 특히 꼬마 빌딩. 뭐 꼬마 빌딩 붐이 지금도 있지만 엄청나게 책도 많이 나오고.
근데 은퇴자뿐만 아니라 누구나 직장인들이라면 꼬마 빌딩에 대한 그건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꼬마 빌딩 하면 좀 새 건물보다는 오래된 건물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첫 번째 문제는 지금 이제 최근 작년부터 최근까지는 수익률이 3% 넘어가는 게 별로 없다는 거죠. 서울에. 그리고 이제 그런 걸 이제 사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고난의 길이 시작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꼬마 건물들 예전 건물 보면 합법적인 건물이 별로 없어요. 약간 이제 편법적으로 뭐 확장을 했다든가 용도를 용도대로 안 쓴다든가 이제 불법 건축물이죠. 그런 것들이 나중에 걸려서 엄청난 이행강제금을 무는 경우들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건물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다 고쳐서 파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자꾸 돈 들어가니까 파는 거죠. 월세 뭐 얼마 받지도 못하는데 이거 받는 거 족족 그냥 수리비로 다 들어가고 세금은 나오고 공실 생기고 심지어는 이제 이런 경우도 있죠. 특히 이제 서울도 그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 지방은 아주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상가 건물을 팔려면, 꼬마 건물을 팔려면 임차인들이 다 확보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월세가 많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야 비싸게 팔 수가 있죠.
그러니까 건물 같은 경우는 그 월세를 많이 받아야 높아야지만이 그 매가도 더 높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네, 물론 월세만 갖고 책정되는 건 아니죠. 위치 가격, 토지 가격도 있으니까. 근데 일반인들은 당연히 월세가 높으면 가격이 더 올려받아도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런 걸 이제 장난을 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1층 월세가 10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한 150만 원으로 세팅을 하는 거죠.
어떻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 이제 제가 건물주인데 여기 임차인으로 들어와요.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150만 원으로 계약서 씁시다. 100만 원이잖아요. 제가 50만 원은 2년치 한 번에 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600, 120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분도 2년 동안 목돈 받는데 손해볼 거 없잖아요.
일단 목돈을 받으니까.
그 계약서는 그래서 150만 원 쓴 거죠. 주는 건 100만 원이지만 이만객으로. 그러면 그런 것들이 나중에 봤을 때는 사는 사람 때문에 오, 월세 많이 나오는데, 네.
그렇죠. 계약서를 보여주니까.
근데 이제 2년 뒤에 그 사람이 나가요. 그럼 다시 150 하려 했더니 안 돼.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꼬마 건물 하실 때는 반드시 주변 임대 시세도 반드시 조사를 해야 되고, 이 건물의 하자, 그러니까 하자는 이제 법률적인 하자가 있죠. 이 건물이 용도대로 쓰고 있는지, 또 불법 확장은 없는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불법적인 요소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또
근데 그 법률적인 하자는 어떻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일단은 우리가 건축물 대장을 떼보면 건축물 대장에는 건물의 용도가 정해져 있어요.
네네.
그죠? 그 용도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불법이죠. 예를 들어서 예전에 그런 게 많았잖아요. 맨 위에 주인이 살고 아래에서 세 주고.
네.
근데 2, 3층 같은 경우는 새가, 근생으로 세가 잘 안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를 예를 들어서 쪼개서 원룸으로 만드는 경우 정말 많죠. 그럼 철거비 많이 나가죠. 여기 있는 임차인들 또 명도해야 되니까 명도비 나가죠.
또 내보내야지.
그래서 그때는 방을 쪼개서 월세를 받을 때는 한 400만 원 나왔는데 상가로 내니까 100만 원도 안 되는 거예요.
아이고야.
이자도 못 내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주 가끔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률적인 하자, 그 다음에 물리적인 하자.
음, 음,
법률적인 하자는 이제 불법 건축물에 관련된 모든 것을 말씀드린 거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물리적인 하자는 건물의 자체의 하자, 네, 누수나 뭐 누전이나 뭐 어디 금이 갔다든가 뭐.
뭐 누수나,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경제적인 거, 월세가 정상적으로 낮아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
음, 음.
이 세 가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꼬마 건물 사는 걸 굉장히 쉽게 접근하는데 신축보다 훨씬 더 어려워요. 이 세 가지를 다 가. 신축은 그냥 건축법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신축이 더 쉽다니까요. 네.
오히려 아파트나 이런 주택에 대해서는 우리가 살아봤고 또 거래 경험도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미리 체크할 부분이 많은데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경험도 없고 처음이다 보니까 특히나 부동산 그 연결해 준 중개인분 말만 덜컥 믿고 그걸 이제 큰 돈을 그렇게 이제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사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주변에 실제적으로 현재 임대 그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꼭 확인하고 법률적 하자 그리고 물리적 하자를 꼭 확인하시고 그 부분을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렇죠. 음. 네. 네.